안녕하세요. 해빙입니다. 오늘 보실 집은 용인 수지구 신봉동 신봉2지구 개발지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이곳은 전원주택, 타운하우스 200여 세대가 모여 있습니다. 광교산 산자락에 위치하여 조용한 숲세권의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마을 앞쪽에 경비실과 입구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은 모든 층에 테라스가 있다는 것인데요. 전용 면적 40.39평, 공용 면적 9.69평으로 건축 면적이 총 50.09평입니다. 지층과 1층 그리고 다락방으로 구성된 3층 집입니다. 주차장을 지나 입구로 들어가시면 1층입니다. 1층에는 두 개의 방과 욕실, 중정과 넓은 테라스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입구에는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일괄소 등이 가능합니다. 도시가스, 개별 난방으로 각방 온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중정이 보이는 방에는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채광과 환기에 좋은 중정입니다. 작은 정원이나 티테이블을 두어 나만의 소확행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에는 보일러실을 거쳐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습니다. 테라스는 산 바로 앞에 위치하여 자연 조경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층으로 내려가면 거실과 주방, 안방과 드레스룸, 욕실 2개, 다용도실, 창고와 작은 마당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거실 욕실 맞은편에는 창고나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알파룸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욕실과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2층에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작은 서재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에 있는 문을 통해 2층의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